네, 오늘 재료는 머스타드 소스, 빵, 브로콜리, 치즈, 어, 양배추, 양배추하고 양파 넣고 볶아서 발사믹에다가 소스에다가 조금 졸였거든요. 그 다음에 후라이, 그 다음에 어, 생양파 넣을게요. 좀 뻑뻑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먹겠습니다. 오늘 배가 고파서 제가 브로콜리를 많이 넣었어요. 다른 걸로 막 먹을 것 같아가지고 브로콜리 넣고 버섯을 넣고 볶을까 하다가 양배추가 시들어가길래, 또 주부잖아요. 아까워서 양배추 시들어가는 잎들 채 썰고 양파 채 썰고 했더니 거기다 발사믹 소스를 조금 넣어서 볶았거든요. 근데 진짜 무슨 약간 무슨 진짜 요리 먹는 느낌이 좀 나네요. 이렇게 하니까 뭐 짜장 맛도 좀 나는 것 같고, 음, 맛있어요. 여러분, 오늘은 별 흠잡을 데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다 맛있는 것 같아요. 운동 끝나고 이렇게 막 와서 먹으면 최고 꿀맛인 거 있죠. 왜? 저 얼른 이거 먹고 우리 강아지 또 산책 갔다 와서 또 다른 점심이, 왜 아침 먹으면서 왜 점심이 기다려지는지 <laughs> 모르겠어요. 돼지인가 봐요. 어, 빨리 얼른 점심 먹고 싶어요, <laughs> 여러분. 얼른 이거 먹고 산책 갔다 올게요. 네, 오늘 이렇게 먹어볼게요. 아보카도, 멸치, 이건 두부봉, 이거는 두부 비치, 비지, 어, 비지 저번에 얻어온 게 있어서 그 비지하고 계란이랑 음, 우유 조금 넣고 양배추 넣고서는 채 썰어서 그냥 부쳤어요. 그 다음에 이거는 김치 넣고 시금치 넣고 고추장 넣고 참기름 넣고 밥 볶은 거예요.
별로 안 추운 줄 알았는데 오늘 하루 종일 집에 있었거든요. 지금 처음 나갔어요.
잘 먹었습니다. 운동 영상이랑 먹방 영상 이런 거 보거든요. 음, 제가 가끔 보는 운동하시는 분 운동 영상 보면서 먹어요. 여러분 오늘 잘 먹었습니다.